보스 전방만 잘 모아주면 돼요. 제 할 일은. 그 전까지 각자 딜 하고. 가자! 이번에 제대로 모아줄게. 윙, 윙. 자, 와, 여기 다닥닥 해. 그냥 다닥닥. 그렇지. 응? 이렇게 해주면 돼요. 마도학자는. 자, 3페이지. 사실 집어삼켜 주문하고 죽으면은 조금 그렇긴 해. 이거 해볼게요. 이거 한번 실험해볼게요. 피하잖아. 봐. 피하죠. 봤죠? 피해요. 블랙망토로 피해요. 이게 내가 실험한 게 틀린 게 아니었어. 블랙망토 피할 수 있습니다. 버그가 아니에요. 예, 불망으로 저렇게 이제 피하는 게 원래 맞아요. 블랙망토는 적중시에 본인이 무적됩니다. 바베큐하고 비슷해요.